네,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저희 우리 배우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영화도 많이 입소문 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소시민 역할을 맡은 신혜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직 저희가 개봉 전인데 오늘 이제 처음 공개가 되는 건데요. 보시고 재미있으셨다면 좀 좋은 소문 좀 잘 부탁드립니다. 오늘 보신 분들이 내주신 입소문이 참 중요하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저희 준영 씨랑 <laughs> 준영 씨 팬분들이 많으시니까 <laughs> 준영 씨랑 혁권 선배님이랑 청하 언니랑 그리고 우리 찬영이랑 같이 다 너무 재밌게 열심히 찍었거든요. 그리고 저희 청하 언니도 결혼을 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꼭 좋은 소문 좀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